함께 AI페퍼스 사이클을 드립니다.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
없어요, 없어요. 그래서 셋이 왔고요. 네. 자, 누가 카메라 찍을 거예요? 오케이, 사진 찍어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우리 들 안녕. 반가워요. 네. 자, 손으로 인사할 수 있죠? 안녕, 반가워요. 감사합니다. 자, 디지털 포토존 함께하고 있고요, 여러분. 선물 드릴게요. 차량용 소화기 선물로 드립니다. 네. 차량 소화기를 선물로 드릴게요. 자, 페퍼.
최상의 맛을 찾아 취향까지 다 맞추는 전문가예요. 고등학생이 만드는 일 등 마이스터. 마음에 들면 저장하세요.